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9장 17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같은 환상 가운데, 자, 지금 여섯 번째 나팔이 불려지고 거기에서 나와 있는 그 사람을 죽일 권세를 가진 마병대를 보니까 말들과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자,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이렇게 했는데 지금 쉬운 성경에서는 그 타는 듯한 붉은빛, 그리고 푸른빛, 그리고 유황처럼 노란빛, 빨강, 파랑, 노랑의 호심경, 방패막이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영어 성경에는 보니까 불, 활활 타는 불, 그리고 사파이어, 푸른색 보석이죠. 그리고 유황, 노란색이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빨로파인가? 근데 왜 여기서는 자주빛이라고 했지? 근데 헬라어 성경에서는 불빛 이러면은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활활 타오르는 그 불이고, 자주빛이라는 단어에 보면 이게 감청색, 아까 얘기했던 사파이어색이라는 빛도 있지만 그 원래는 이제 히아신스라는 꽃, 그 색깔의 자주색, 이런 의미가 더 기본적입니다. 그래서 우리 개정개혁판에서는 자주빛이라고 번역을 했고, 유황빛은 뭐 유황의 그 노란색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어쨌든 색깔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호심경, 어떤 눈에 확 띄는 그런 그 방어구가 갖추어져 있다. 근데 이제 눈에 띄는, 전쟁에 나가는데 빨강 노랑 이렇게 눈에 확 띄는 것으로 보통 하지 않지요. 다 위장을 하든지 뭐 이렇게 하는데 눈에 확 띈다 그러면은 그만한 권세와 힘과 자신감 이런 것들이 있다 이거죠. 자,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 머리 같고, 일단 무시무시합니다. 말들인데 사자 머리 같다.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앞에서 얘기했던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이랬는데 지금 불과 연기와 유황을 하나씩 매치시켜 보면 연기가 자주빛, 푸른빛, 자주빛, 어쨌든 그런 색깔 있는 연기가 막 나오고 있습니다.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니라. 자, 그래서 이 사람을 죽일 권세를 가진 마병들이 나와서 불과 연기와 유황 이러면은 우리가 이제 소돔과 고모라가 불과 유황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다음날 보니까 옹기장이 공장처럼 이렇게 연기가 피어 올랐다 그랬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같은 곳을 심판하던 그 심판처럼 강력한 심판이 사람 3분의 1을 죽이는 그런 심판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자, 이것도 어떤 특정한 상징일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지금 있는 현상하고 억지로 끼워 맞출 것은 아니고 대략 계속 우리는 여기에서 수많은 상징들이 등장한다. 구약과 연결시켜서 생각해야 된다. 그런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것입니다. 자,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우리는 지금 이제 탱크와 뭐 전투기 이런 시대에 살고 있어서 말을 타고 전쟁하는 내용을 잘 모르는데 아마도 그때 당시에는 또 이런 형태의 어떤 말 무장이 있기도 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한계시록을 해석할 때 이것은 세상 끝날까지에 대한 기록이다. 혹은 또 이것은 그때 당시의 초대교회 백성들이 듣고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다. 혹은 또 뭐 다르게 해석하는 그런 시점들이 있지만, 자, 그렇게 보았을 때에, 즉 그때 당시의 문화권으로 보았을 때에 로마를 위협하던 그 파르티안 족속들은 말꼬리를 묶어서 뱀처럼 위협적으로 보이도록 만들었다라는 그런 현상을 이용해서 아, 그런 공포감을 줄 수 있는 존재구나, 이렇게 그때 당시 사람들에게 이해를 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자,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이마에 인 맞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을 제외한 사람들을 죽일 권세를 받아가지고 극심한 고통도 주고 죽이고 이렇게 하니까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 또한 하나님의 인을 맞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즉 심판의 대상들이지요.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니까 이런 벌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또 회개하지 않습니다. 마치 이집트의 바로처럼 자기의 죄에 대한 죄과를, 제 책임을 자꾸 늘려가고 있는 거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우상 숭배와 그리고 살인과 복술과, 복술은 점치는 겁니다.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이 뭐 십계명을 종류대로 다 어기고 있는 모습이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인을 맞지 않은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인데 그들에게 심판이 닥쳐왔는데도 아직 최후가 아닌데도 그렇다면 회개할 기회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그랬습니다. 죄악을 쥐고 놓지 않는 고집을 피우는 것이죠. 회개하지 아니하더라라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라라는 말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심판의 대상자들은 어떻게 보면 회개하지 아니한 죄가 굉장히 크다 할 것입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회개, 하나님의 자비의 하나님인데 왜 이렇게 잔인하게 심판하느냐 그러지 말고 기회를 줄 때 회개하고 다 알려져 있는 믿음의 길로 오는 것이 이 마지막 심판을 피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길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 유일한 방법임을 믿어야 하겠습니다.